이 주도권 싸움에서 이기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절판을 내야 해. 언니의 능력으로 큰 언니를 시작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꿈을, 꿈으로 풀어나가야 할 때도 있어. 이들! 이건 꿈이 아니라니까? 응? 어? 지금 이게 무슨 소리야? 큰 언니한테 무슨 짓을 한다고? 나 아무 짓도 안할 거야! 안쏠 거야! 그럼 도대체 이들 녀석이 무슨 소리라고 있는 건데? 따라라! 이들은 자기를 둘러싼 모든 게 꿈이라고 착각하고 있어. 그래도 내가 계속 옆에 붙어 지내다 보니까 요즘엔 많이 나아졌어. 그렇게 오냐오냐 오냐 하니까 동생들 버릇만 다 맞은 거잖아. 오케이~ 나 잔뜩! 갑자기 뭐하는 짓이야~! 이뭐 뭐 하는 짓이오~! 나해지녁 잘하는 요정씨!